안녕하세요. 나눔데이 복지사 김명지입니다. 존경하는 시니어 독자 여러분. 오늘은 61년생부터 69년생까지 해당하시는 분들께 꼭 알려드려야 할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국민연금 수령 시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 평생을 열심히 일하며 성실하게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해 오신 여러분. 이제 그동안 쌓아온 노후 자금을 언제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정확히 알고 계셔야 합니다. 특히 여러분 세대는 국민연금 제도가 크게 변화하는 시기에 놓여 있어 한 살 차이로도 수령 시기가 달라지는 특별한 구간에 속해 계십니다. 왜 우리 세대만 수령 나이가 달라졌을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왜 예전엔 60세부터 받았는데 우리는 나이가 더 들어야 받는 거지? 하고 말입니다. 그 이유는 1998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정부는 국민연금 재정의 장기적 안정성을 위해 수령 개시 연령을 60세에서 65세로 단계적으로 늦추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모든 사람의 수령 나이를 5년이나 늦출 수는 없었겠죠. 그래서 1953년생부터 시작해서 한 살씩 천천히 수령 나이를 늦춰가기로 한 것입니다. 그 결과 61년생부터 69년생까지 여러분 세대가 바로 이 변화의 한가운데에 서게 된 것입니다. 내 나이에 맞는 연금 수령 시기 정확히 알아보기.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태어난 연도에 따라 언제부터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61년생부터 64년생까지 해당하시는 분들. 여러분은 만 63세가 되는 해부터 국민연금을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62년생이시라면 올해 2025년에 만 63세가 되시는 해이고 생일이 지나고 나서 그 다음 달부터 연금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3월생이시라면 4월부터, 9월생이시라면 10월부터 받으시는 것이죠. 다음으로 65년생부터 68년생까지 해당하시는 분들. 여러분은 만 64세부터 국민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65년생의 경우 2029년에 만 64세가 되시니 그해 생일 다음 달부터 연금 수령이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69년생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만 65세부터 연금을 받으시게 됩니다.
은퇴 후 연금 받기 전까지 소득 공백기 문제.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고민에 빠지십니다. 대부분의 직장은 만 60세 정년을 기준으로 하는데 국민연금은 63세나 64세부터 받는다. 그럼 그 사이 34년 동안은 어떻게 생활하라는 말인가 하는 걱정 말입니다. 이 시기를 전문가들은 소득 크레바스, 즉 소득 공백기라고 부릅니다. 일은 그만뒀는데 연금은 아직 안 나오는 이 기간이 많은 예비 은퇴자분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정부도 이런 문제를 알고 있고 몇 가지 해결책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세 가지 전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당장 생활이 어렵다면 조기노령연금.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당장 연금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제도가 바로 조기노령연금입니다. 이 제도를 이용하면 정상 수령 나이보다 최대 5년 일찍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61년생부터 64년생까지는 만 58세부터 조기 수령이 가능합니다. 65년생부터 68년생은 만 59세부터 가능하고요. 60세에 직장을 그만두더라도 이미 58세나 59세부터 연금을 받고 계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연금액 감액입니다. 조기 수령을 선택하시면 1년 일찍 받을 때마다 연금액이 6%씩 줄어듭니다. 2년 일찍 받으면 12%, 3년 일찍 받으면 18%, 최대 5년 일찍 받으면 무려 30%가 줄어든 금액을 평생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원래 받으실 연금이 월 100만 원이라면 5년 일찍 받기 시작하면 70만 원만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감액된 금액은 나중에 정상 수령 나이가 되어도 다시 올라가지 않습니다. 평생 70만 원을 받으시는 겁니다. 따라서 조기연금은 정말 당장 생활비가 필요한 분들을 위한 최후의 수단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다른 방법으로 소득 공백기를 메우시고 정상 수령 나이까지 기다리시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두 번째 전략, 여유가 있다면 연기연금으로 불리기. 반대로 아직 일을 계속하고 계시거나 다른 소득원이 있어서 당장 연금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전략이 있습니다. 바로 연금 수령을 늦추는 연기연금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조기연금과 정반대입니다. 받을 수 있는 나이가 되었는데도 연금을 늦춰서 받으면 늦춘 기간만큼 연금액이 늘어나는 것이죠. 1년 늦출 때마다 연금액이 7.2%씩 증가합니다.
한 달에 0.6%씩 쌓이는 거죠. 최대 5년까지 늦출 수 있으니 만약 63세에 받을 연금을 68세까지 5년 늦춘다면 총 36%가 증가한 연금을 받게 됩니다. 원래 100만 원 받을 연금이 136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증액된 금액을 평생 받으시는 거죠. 특히 요즘은 100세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건강하게 오래 사실수록 연기연금이 훨씬 유리합니다. 65세부터 90세까지 25년간 연금을 받는다고 가정하면 36% 증액된 연금을 25년간 받는 것과 원래 금액을 30년간 받는 것 중 어느 것이 유리할까요? 계산해 보시면 연기연금이 훨씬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 전략은 건강 상태, 다른 자산 유무, 가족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만약 여유가 되신다면 연기연금은 노후 소득을 크게 늘릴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전략, 10년을 채우지 못했다면 임의계속가입. 마지막으로 가장 절박한 상황에 계신 분들을 위한 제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최소 10년, 즉 120개월 이상 보험료를 납부해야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10년을 채우지 못하면 그동안 낸 돈을 일시금으로 돌려받고 끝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일시금으로 몇백만 원 받는 것과 매달 연금으로 평생 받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유리할까요? 당연히 평생 받는 게 훨씬 낫겠죠. 그래서 정부는 10년을 채우지 못한 분들을 위해 임의계속가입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만 60세가 넘어서도 만 65세까지는 본인이 원하면 계속 가입해서 10년을 채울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55세까지 8년만 가입했다가 직장을 그만두신 분이라면 60세부터 62세까지 2년만 더 임의로 가입하시면 총 10년이 되어 평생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2년 정도 보험료를 더 내는 수고를 감수하시면 그 이후 2030년간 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만약 지금 가입 기간이 10년에 조금 못 미치신다면 반드시 임의계속가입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정말 중요한 선택입니다. 내 연금 정확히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에게 와닿으려면 본인이 실제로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알아야겠죠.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내 연금 알아보기 서비스가 있습니다. 본인 인증을 하시면 지금까지 납부하신 내역과 예상 수령액, 정확한 수령 개시 시기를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시다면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직접 방문하시거나 전화 1355로 문의하셔도 됩니다. 본인의 정확한 수령액을 아는 것이 노후 준비의 첫걸음입니다. 연금이 얼마나 나올지 알아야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채울지 계획을 세울 수 있으니까요. 당당한 노후를 위한 현명한 선택. 존경하는 시니어 여러분, 국민연금은 여러분이 평생 일하며 조금씩 모아온 노후 자금입니다. 한 푼 한 푼 성실히 납부해오신 그 노력이 이제 여러분을 보호해 줄 것입니다. 61년생부터 69년생까지 여러분은 연금 제도가 변화하는 과도기에 계십니다. 그렇기에 더욱 정확한 정보를 알고 본인의 상황에 맞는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장 생활이 어렵다면 조기연금을, 여유가 있다면 연기연금을, 10년을 채우지 못했다면 임의계속가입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십시오. 어떤 선택을 하시든 그것은 여러분의 권리이자 지혜로운 노후 준비입니다. 이제 정년 퇴직이 다가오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는 평생 쌓아온 국민연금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있으니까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노후 계획을 세우시고 당당하고 행복한 제2의 인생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고 나눔데이 복지사 김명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